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私、石川と申しまして、今日ダニエル牧師に証しをしてほしいと、 言われました。
이시가와라고 합니다. 이제 다니엘 목사님한테서 간증하라 해서 이렇게 강단에 올라왔습니다.
大した話じゃないんですけど、どうか聞いてくださ
뭐 큰 간증은 아니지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い。私のうちはですね、日本にある大きな偶像崇拝の、一派で、そこの教会に熱心に通っている家族のもとで生まれました。
저는 일본 보편적으로 우상 숭배하는 그리고 또 열심한 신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私の名前、哲也というんですけど、
저희 이름은 데츠야라고 합니다.
この哲也という名前は親が付けた名前ではなくてですね、その教会のその一番偉い人が私の名前を付けました。
그 우상 숭배하는 교회에 저희 이름은 아버지가 진 게 아니고 우상 숭배하는 교회 교주한테서 이름 지음을 받았습니다.
とてもすごく嫌で、子供の頃から本当に自分の名前がすっごく嫌で、
저는 제 이름이 싫었습니다. 너무나 싫었습니다.
もう本当に強制的にこう手を合わせるとか拝んで、
강제적으로 손을 이렇게 모으는 그런 것도 너무 싫었습니다.
そういう環境で育ったので、大人になってからはもう何も信じないようになりました。
이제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른이 돼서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神も仏もあるわけがないと。
하나님도 불교, 그러니까 부처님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で、そういう私と、10年以上前に今の妻が私と結婚してくださいまして、
방금 번역한 이시가와 자매님하고는 10년 전에 저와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で、ある日奥さんが教会に行きたいと。
어느 날 저희 아내가 교회 가고 싶다고 그렇게 저한테 말했습니다.
で、当時の私はその宗教というものが大嫌いで、
그 당시 저는 진짜 종교가 진짜 너무 싫었었는데
激しく抵抗してました。
과격하게 반응했습니다.
で、ある日そのちょっとでいいから顔を出さないかと。
네, 어느 날 저 아내한테서 잠깐만이라도 얼굴 좀 비춰줄 수 없겠니? 그렇게 없느냐고 이렇게 문의가 왔습니다.
まあ寝てればいいから座ってるだけでいいなら行こうかと。
뭐 앉아서 졸아도 괜찮으니까 그러면 한번 가볼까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で、通うようになりました。
네, 어느새 교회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で、そのある日、その牧師先生のメッセージの中で、自分の心に響いたメッセージが
어느 날 목사님 말씀 중에서 마음에 와닿는 그런 메시지가 왔습니다.
日本語の聖書ってこんなに分厚いんですね。
네, 일본 성경은 이제 이만큼 두껍습니다.
本、いわゆる字しか書いてない本を今まで人生の中で学校以外で読んだことがなくて、
네, 학교 제외하고 그렇게 두꺼운 책을 읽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まあはっきり言って読むわけがないと思ってました。
네, 교회 가서 그런 두꺼운 책을 읽을 리가 없지라고 생각했습니다.
でもそのメッセージの中で、ちょっとずつでいいから、毎日ちょっとずつでいいから読んでくださいっていうメッセージがありました。
그 메시지 안에 몇 줄이라도 괜찮으니까 매일 읽어보라는 그런 목사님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その当時なぜかその言葉だけが自分の中に入ってきて、
근데 왜서인지 그 말씀만이 이 마음에 들어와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である日奥さんに聖書を仕事の時に読みたいから買ってほしいと。
네, 그래서 와이프에게 일하는 짬틈에 성경 읽고 싶으니 성경 사달라고 얘기했습니다.
奥さんは喜んで買ってくださいました。
아내는 너무 좋아했습니다. <laughs>
当時トラックの運転手をしてまして、
그 당시 저는 트럭 운전사 일에 종사했습니다.
1週間に1回しか家に帰ってこない。
그래서 한 주일에 한 번씩밖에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そのトラックで寝る時にちょっとずつ読むようになりました。
제 트럭 안에서 잠잘 때 성경을 조금씩 읽기 시작했습니다.
で、自分が生かされてることを教わりました。
그리고 성경 읽을 때 나는 하나님한테서 하나님이 생명을 주셔서 제가 살고 있고 나는 그 뜻을, 그 의미를 알게 됐습니다.
ありとあらゆる偶然と思ってたんですけど、
모든 것이 우연히로 생각했는데
何度もその命を救われるような出来事がありました。
몇 번이나 제가 그 죽음의 신에서 구원받은 적이 있었는데
自分が通過した後に土砂崩れでその道路が、
그 트럭 운전할 때 지나간 다음에 이 산이 산사태가 돼서 무너진 그런 적도 있었고,
あと大雪の中で私が走った後にどんどん通行止めが。
큰 눈 내릴 때 제가 달린 그 후로 그 교통 정지된 그런 일도 있었고,
多分あと1時間ずれてたら埋まってました。
그리고 1시간 차 제가 조금 늦게 갔으면 눈사태에서 눈사태에 묻힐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自分が生かされてることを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있구나 하는 그런 뜻을, 그 의미를 알았습니다.
思い知りました。
그걸 성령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うまく言えないんですけど、偶然はこの世になくて、
제가 잘 설명할 수는 없지만 정말 이 세상에는 하나도 우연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こんなちっぽけな、偶像崇拝の家に生まれた人間でも、
그래 보잘것없는 우상 숭배하는 가정에서 태어난 저에게도
変えてくださる神様
하나님이 저를 변화시켜 주시고
に、とても感謝してます。
정말 감사드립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